롤팬더 check it out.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비에고판 유튜브 올려야죠? 뭐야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날비네? 아, 왜 이렇게 괴롭혀? 못 살게 구냐 왜 이렇게.
난 진실만을 말해.
뭐하니 너 이거? 너 뭐해? 나 먹을 것 같아? <laughs> 너 뭐해?
거짓말은 이제 그만.
<laughs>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뭐해? <laughs> 너 진짜 강아지였구나. 아, 그 와드였어 이 얘기야.
깜빡이가 몰려.
굿잡. 아, 근데 저 웜이 개웃기네. 어, 이걸 뭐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탈론 답이 없는데? 파이크가 안 돌아다니는데?
무지한 노예 같은 것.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그냥 죽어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진실을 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르블랑아, 너 그거 잡을 수 있니?
밤이 오면
제압되었습니다.
어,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가요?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깜짝이야. 어디 가요? 개빡 집중해야겠다. 이거는 좀 장난 안 치면서 해볼게요. 이거는 장난치면서 하면 질 것 같은데? 근데 나는 항상 다이애나만 하잖아? 그러면은 우리 팀이 똥을 존나 싸. 이거 뭐 국룰이야.
땅덩이가 몰려. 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 내 뜻을 이룰 거다.
아이씨 존나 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이크가 로밍을 많이 다녀가지고 카이사가 존나 못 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롭게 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파파파파파파파파파. 여기까지. 어우 깜짝이야. 아, 이거 진짜. 와, 이거 나 죽었으면은 그냥 바로 승전보 울리면서 이거 다 싹쓸이 당할 수도 있었어. 어, 이렇게. 아, 깜짝이야. 어. 아, <laughs> 자, 잘하네, 비트. 웃겼어? 웃겼으면 됐어. 아부실은 더더욱, 더더욱 좋아. 내가 게임 갑자기 유리해진 거 신기하죠? 이게 왜 그런지 암?
난 진실만을
파이크한테 안 딸려다녀서 그래. 저 파이크가 초반에 로밍을 졸라 다녔잖아. 근데 저거 저런, 저런 파이크 솔랭하다 많잖아요. 저거 따라다니잖아요? 그럼 진짜 그때부터 개말려요.
자, 사라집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워윅을 쫓아다니는 게, 아, 또 아닌데. 아, 서렌 뭔데? 어떤 새끼야.
내 뜻을 이룰 것이다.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태양을 끌어내려.
블랑아, 이럴 때는 코르키가 지금 엄청 세잖아. 안 죽게 뒤를 봐주는 거야. 그게 잘하는 거야, 친구야.
악을 받아들여라.
이 정도 센스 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해.
미니언 딱 못 가게 길 막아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다이저브 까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활로는 계속 던져주면서
난 진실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제압되었습니다.
집으로. 아, 이거 코르키 죽으면 안 되는데?
반드시
얼건으로 가야겠다. 얼건 절망 요템트리로. 근데 요즘 요템트리 좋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느려지잖아.
이제 노예
아, 아, 왜 안 죽여줘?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소리 존나 센데 그냥 싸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왜 죽이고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형 하이로. 방금 아타칸을 친 거는 싸움하려고 친 거예요. 못 될 거는. 아이씨, 깜짝이야. 나 존나 깜짝 놀랐어요. 나 진짜 엉덩이 살짝 들었다 뗐어. 완전. 와우!
태양을 끌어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악을 받아들여라.
갔다가 늑대 쳐먹고 위쪽으로 가가지고 미, 탑 이 차 부시면서 바론각 보는 느낌. 뭐야, 나 저 왜 이거 안 타졌어? 에이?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에 존냐까지 가면 이제 애들 미치지 막. 그냥 미쳐가지고 그냥 코브라 트위스트 존나 쳐버리지 그냥.
놈들도
그 느낌으로. 내가 먹을 건데 삼 대 차이 나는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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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존나 센데 예이 존나 센데 예이 존나 센데 할라깨 라깨 라깨 랄렐레이. 좋아 죽잖아.
딱 해서 좋아 죽잖아 그냥. 좋아 죽잖아. 좋아 죽잖아. 좋아 죽잖아. 좋아 죽잖아. 좋아 죽잖아. 어. 좋아 죽잖아 그냥. 좋아 죽잖아 그냥. 얼건 있으니까 그냥 코브라트 쳐버리잖아 그냥. 일부러 Q 딱 맞, 맞아주고. 탁. 그래서 Q 한번 싹 써주고. 어, 여기까지. 나 안 죽어. 오리 따고 죽으면 너네가 다 마무리하겠지. 이 느낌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안 죽어요 얄라끼뇨. 얼, 얼건 존나 좋지. 인정? 야, 이 얼건이 절망보다 훨씬 좋아. 여기서 절망까지 가면 거의 뭐 상대편 절망이지. 음. 자, 다이애나 용 바론 솔바론도 돼요 이거. 요 정도 템 나오면. 아마 코르키 죽어서 바론 치는지 지금 아무도 모르죠? 이게 다이애나의 장점이죠. 피도 안 까여요. 워익 bottom이죠. 치는지도 몰랐죠? 이게 다이애나죠. 존나 사기, 존나 사기, 얄라끼뇨. 에이? 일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일로 오라 그랬잖아!
Kill.
일로 와, 너도 와. 너도 일로 와, 이 새끼야! 와, 이 키키! 뒤져! 짝을 차이, 짝을 차이, 얄라끼뇨. 이게 얼건 다이애나야. 랩차 보여? 어디 갔어? 통계. 이거 어떻게 봐, 이거 랩차. 아, 여기서 보냐? 워윅 레벨 십사고 나 십칠이잖아. 에. 여러분들 뚜벅이 있을 때 얼건 무조건 가세요. 삼 코어로. 절망보다 얼건이 좋다. 음, 진짜로.